네, 안녕하십니까. 영단기 대표 강사 홍진걸입니다. 영단기 신토익 기술 엘씨 핵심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강의는 다른 강의랑 차이점이 어, 보시다시피 핵심 정리라는 게 차이점이죠. 엘씨는 어, 조금 여러분이 공부하시면서 지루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연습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얼마나 이제 핵심이 포인트가 뭔지를 강의를 통해서 배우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여러분과 함께 step by step으로 교재를 진행할 거예요. 이 아주 훌륭한 교재인 영단기 어, 토익 기술 엘씨 교재를 통해서 진행할 텐데, 아, 제가 이제 저, 어, 저자인 영단기 어, 신토익 기술 알씨와 마찬가지로 어, 구성이 비슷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포인트는 이 강의의 특징은 이제 한 달 만에 칠백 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을 위해 원래 기획이 되었고요. 그리고 어, 이 강의는 이제 핵심만 원래 좀, 어, 좀 핵심 위주로만 구성되도록 기획된 그런 책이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핵심 위주의 강의를 하기에는 이 교재가 딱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저자인 어, 영단기 신토익 기술 알씨와 더불어서 들으시면 이제 칠백 점 목표하기 딱 좋고요. 앞에 노랭이라고 부르는 이제 영단기 스타트 알씨 다음 단계로 들으시면 좋은 강의입니다. 어, 영단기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책이고요. 어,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제 엘씨가 어, 어떤 부분이 포인트고 어떤 부분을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힘든 부분을 이제 우리가 커버할 수 있는지를 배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제가 강조하는 게 효율적인 핵심 강의. 어, 뭐 이렇게 되게 지루하게 진부하게 일일이 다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 부분이 무엇이며 어떤 부분이 포인트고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가를 찝어서 드리는 게 원래 제 강의 스타일의 핵심이에요. 그래서 엘씨 만점을 위해서는 일단 유형을 아셔야 돼요. 간단해요. 유형을 아셔야 돼요. 어떻게, 그러니까 여러분 뭐 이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유형이 중요하고 이 책에서는 유형을 다 다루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표현을 암기하는 것은 여러분 연습을 통해서 이제 많이 가능하고 강의에서는 저와 함께 공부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평상시 공부하는 방법을 제가 계속해서 누누이 알려드릴 거예요. 어떻게 해라, 지하철에서 어떻게 해라, 자기 전에 어떻게 해라, 그 다음에 뭐 알씨는 어떻게 해라, 뭐 제가 엘씨, 알씨 다 강의하니까 이런 걸 다 알려드릴 텐데, 그리고 이제 자료도 드릴 텐데 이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. 공부하는 방법이 되게 중요해요. 엘씨는 알씨보다 공부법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 강의를 들어야 되는 이유는 핵심 정리이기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. 핵심 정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핵심만 딱 간단하게 정리하고 되게 간단 명료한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그런 강의가 될 겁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세요. <laughs> 선생님 핵심만 있어도 좋아요. 왜냐면 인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이 공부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좀 지겹거든요. 그래서 핵심만 딱딱 집어주면 여러분 되게 좋아하세요. 그 다음에 엘씨 공부의 발음에 대한 이해. 제가 원래 또 그 발음에 대한 조예가 좀 깊거든요. 원래 옛날 강사 시작할 때도 발음의 중요성을 뭐 알씨 강의할 때도 막 그 발음의 중요성을 강조할 정도로 제가 발음에 대해 그 조예가 깊고 어 관심이 많은데, 그 여러분이 그 엘씨 들을 때 포인트가 있어요. 그 포인트를 제가 어떻게 왜 이런 발음이 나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발음도 이제 듣기의 원리를 통해서 어, 원리 위주의 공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근데 엘씨는 어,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충분히 말씀드리겠지만 훈련이 되게 중요해요. 훈련. 그래서 이제 이 음원을 이 영상으로 훈련하는 것도 중요하고, 그다음에 다른 방법도 훈련하는 게 있는데 그건 이제 강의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리큘럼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책은 Day별로 돼 있는데, day별로 돼 있는데, 이런 식으로 딱 그, 그 포인트만 딱 집어서 파트 일은 이렇게 풀어라. 오답 소거법이 진리다. 이런 식으로 딱 하는 그, 어, 명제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스텝 일, 이, 삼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방식이죠. 알씨랑 똑같아요, 반응이. 그래서 점점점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식이고요. 그래서 원리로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문제 푸는 거에 이제 적용까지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진행되는 방식이고, 매 어, day마다 practice가 이렇게 존재하고요. 그 매, 매 그 명제마다 practice가 이렇게 존재하고요. 그리고 이제 day test로 마무리하는 거죠. 그 주제에 대해서 마무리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핵심만, 이 강의는 뭐다? 핵심 정리다. 그래서 엘씨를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지 핵심만 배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 강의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 명료하고 핵심 위주로 짤막짤막하게 여러분한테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엘씨는 노력도 중요한데 되게 그 전략이 중요하기도 해요. 그래서 엘씨는 좀 비교적 알씨보다 쉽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강의를 통해서 전략 공부법만 잘 가져가시면 만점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, LC 점수가 잘 나와야 전체적으로 점수가 높아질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. 자, 저에게 수업을 듣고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분이 많이 계신데 실제로 요 카톡을 주시면 돼요. 그래서 목표 점수 전에 있었던 점수 찍어서 주시고, 그 다음에 그게 올라온 거를 이제 이렇게 인증해서 주시면 제가 카톡을 통해서 실제로도 드렸는데 어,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. 학생들이 점수 나오는 학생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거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막 나오고 있어요. 이제 점수가 나오고 있고, 그런 분들에게 스타벅스 상품권, 그 기프티콘 있죠. 기프티콘을 드리고 있어요. 제가 상품권이 아니라 기프티콘이에요. 기프티콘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성취감도 맛보고 제가 직접 드리는 의미 있는 선생님이 드리는 스타벅스 한 잔 마시면서 여러분 또 목표 점수 도달하는 어떤 그 성공감을 만끽하기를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영단기 대표강사 홍진걸이었고요. 여러분 강의 때 뵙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 핵심만 정리해서 여러분이 어, 목표 점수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